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변함없이 저희 채널을 찾아주셔서 마음 깊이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은 혹시 돈 냄새라는 말을 기억하시나요? 예전 우리네 부모님들이 장사를 마치고 돌아와 방 한구석에서 눅눅해진 지폐를 한 장 한 장 펴서 말리던 그 시절, 그 지폐에서 나던 묘한 종이 냄새와 땀 냄새 말입니다. 이제는 세상이 좋아져서 손가락 하나로 돈을 보내고 받는 디지털 시대가 되었지만 가끔은 손바닥에 닿는 동전의 차갑고 묵직한 촉감이 그리울 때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주인공으로 모실 손님은 바로 우리 지갑 속의 가장 큰 어른 500원짜리 동전입니다. 그 뒷면에서 날개를 활짝 펴고 있는 학 한 마리, 여러분은 이 학이 왜 거기 있는지, 그리고 그 학이 지난 40년 동안 우리 대한민국이 흘린 땀방울을 어떻게 지켜봐 왔는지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오늘은 그 작은 동전 속에 숨겨진 거대한 역사와 우리네 인생 이야기를 아주 깊이 있게 하나하나 풀어보려 합니다. 차 한 잔 곁에 두시고 저와 함께 과거로의 여행을 떠나보시죠. 시간을 거슬러 1980년대 초반으로 가보겠습니다. 당시 우리나라는 교복 자율화가 시행되고 프로야구가 출범하던 역동적인 시기였습니다. 그때만 해도 우리 지갑 속에는 남색 바탕의 500원짜리 지폐가 당당히 자리 잡고 있었죠. 기억나시나요? 앞면에는 인자하면서도 엄격한 모습의 이순신 장군님이, 뒷면에는 바다를 호령하던 거북선이 그려져 있었습니다. 당시 500원이면 짜장면 한 그릇을 먹고도 거스름돈을 받아 아이들 사탕을 사줄 수 있을 만큼 힘이 센 돈이었습니다. 하지만 나라 경제가 커지면서 문제가 생겼습니다. 사람들이 돈을 더 자주 쓰고 돈이 도는 속도가 빨라지다 보니 종이로 된 500원권은 금방 헐고 찢어지기 일쑤였죠. 한국은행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매번 지폐를 새로 찍어내는 비용을 줄이면서도 우리 경제의 위상에 걸맞은 튼튼한 돈을 만들 방법이 없을까? 그렇게 해서 1982년 드디어 우리 역사상 가장 큰 액면가의 동전인 500원 주화가 탄생하게 됩니다. 처음 500원 동전이 나왔을 때의 풍경이 기억납니다. 동전이 왜 이렇게 크냐, 주머니가 뚫리겠다는 농담도 많았죠. 하지만 그 묵직함은 곧 우리 경제의 든든함을 상징하게 되었습니다. 지폐 속 이순신 장군님은 100원 동전으로 자리를 옮기셨고 500원이라는 새로운 무대에는 전혀 새로운 주인공이 등장하게 되었으니 그것이 바로 오늘의 주인공 학입니다. 왜 하필 학이었을까요? 호랑이도 있고 소나무도 있는데 말이죠. 여기에는 우리 민족의 정신세계와 당시 국가의 야망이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학은 우리 조상들이 가장 사랑했던 새 중 하나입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학은 십장생 중 하나로 무병장수를 상징합니다. 천년을 산다는 학의 전설처럼 우리 대한민국이 영원토록 번영하기를 바라는 염원이 담긴 것입니다. 또한 학은 군자와 선비의 상징이기도 합니다. 주변이 아무리 어지러워도 꼿꼿하게 자태를 유지하는 학의 모습은 우리 민족이 지향해야 할 고결한 성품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목해야 할 점은 동전 속 학의 자세입니다. 가만히 서서 고고함을 뽐내는 모습이 아닙니다. 목을 길게 빼고 날개를 힘차게 펴서 구름 위를 박차고 오르는 모습이죠. 이것을 전문 용어로 비상도, 비상도 라고 합니다. 1982년 당시 우리나라는 한강의 기적을 넘어 세계 수준의 경제대국으로 발돋움하려던 결정적인 시기였습니다. 동전 속의 학은 단순히 새 한 마리가 아니라 가난을 딛고 일어나 저 높은 하늘, 즉 선진국의 반열로 날아오르겠다는 우리 국민 모두의 의지를 형상화한 것입니다. 여러분이 젊은 시절 땀 흘려 일하실 때 주머니 속의 학도 여러분과 함께 그렇게 치열하게 날아오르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제 동전을 좀 더 가까이서 들여다볼까요? 눈이 침침해서 잘 안 보이신다고요. 제가 대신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500원 동전의 지름은 정확히 26.5mm이고 무게는 7.7g입니다. 구리와 니켈을 섞어 만든 이 은빛 동전은 그 자체로 당시 대한민국 화폐 제조 기술의 자존심이었습니다. 학의 깃털 하나하나를 보십시오. 마치 살아 움직이는 듯 정교하게 조각되어 있습니다. 특히 학의 눈동자와 부리의 끝동, 그리고 다리의 마디마디까지 표현된 세밀함은 지금 봐도 감탄이 절로 나옵니다. 화폐 도안가들이 수천 번의 스케치 끝에 완성한 이 디자인은 외국에서도 그 예술성을 높게 평가받았습니다. 그리고 동전 테두리를 만져보세요. 톱니 모양의 홈이 촘촘하게 박혀있죠? 이것을 밀, 밀, 이라고 부릅니다. 예전에는 돈의 가장자리를 조금씩 깎아내서 금속을 가로채는 범죄가 많았는데 이를 방지하기 위해 만든 장치입니다. 500원 동전에는 이 톱니가 정확히 120개 새겨져 있습니다. 우리 인생의 굴곡진 마디마디처럼 동전의 테두리 하나에도 국민의 소중한 자산을 지키기 위한 정성이 깃들어 있는 것입니다. 이야기를 이어가다 보니 어느덧 1990년대 후반으로 넘어왔습니다. 우리 시니어분들에게 가장 가슴 아픈 기억 중 하나가 바로 1997년 말에 찾아온 IMF 외환위기일 것입니다. 평생을 바친 직장에서 물러나야 했고 금반지를 꺼내 나라를 살리겠다고 줄을 섰던 그 눈물겨운 시절 말입니다.
그 아픔이 500원 동전에도 고스란히 기록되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1998년 경제가 극도로 어려워지자 한국은행은 동전 발행을 최소화하기로 합니다. 시중에 이미 동전이 넘쳐났고 금속을 수입해 동전을 찍어내는 비용조차 아껴야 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해 500원 동전은 딱 8,000개만 생산되었습니다. 평소보다 수천 배 적은 양이었죠. 이 8,000개는 원래 유통용이 아니라 기념 세트용으로 제작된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어려운 시절에 누군가는 그 기념 세트를 뜯어 시장에서 콩나물을 사고 버스를 탔을 것입니다. 그렇게 세상에 흘러나온 1998년도 500원 동전은 오늘날 수집가들 사이에서 수백만 원을 호가하는 귀한 대접을 받고 있습니다. 아픔의 시대에 태어난 동전이 역설적으로 가장 귀한 보물이 된 것이죠. 혹시 여러분의 낡은 서랍 속 저금통에 1998년의 아픔과 희망이 함께 담긴 그 동전이 잠자고 있지는 않은지 오늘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500원 동전 속학 이야기를 나누어 보았습니다. 작은 동전 한 잎이지만 그 속에는 우리가 살아온 격동의 세월과 나라의 염원, 그리고 예술가의 혼이 모두 담겨 있었습니다. 우리 시니어분들의 인생도 이 학과 닮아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젊은 시절, 가족을 위해 그리고 나라를 위해 저 높은 하늘을 향해 쉼없이 날개를 저어 오셨던 그 열정. 때로는 비바람에 깃털이 젖기도 했고, 때로는 차가운 공기에 날개가 무거워질 때도 있었지만 여러분은 결코 비상을 멈추지 않으셨습니다. 이제는 그 치열했던 날갯짓을 잠시 멈추고 동전 속 학처럼 평온하면서도 우아하게 인생의 황혼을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이 일궈놓은 이 비옥한 땅에서 후손들이 마음껏 꿈을 펼치고 있으니 이제는 여러분 자신을 위한 비상을 시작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취미를 배우고 친구들과 정을 나누며 오늘처럼 재미있는 옛 이야기에 귀 기울이는 산말입니다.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저와 함께 추억여행을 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오늘 밤에는 머리맡에 500원짜리 동전 하나 두시고 그 속에 담긴 학의 기운을 받아 건강하고 평안한 꿈 꾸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가슴에 작은 울림을 주었다면 잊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따뜻한 댓글 한 줄이 저에게는 다음 이야기를 준비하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더욱 풍성하고 가슴 따뜻해지는 우리네 인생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십시오. 그리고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